아빠, 오늘은 무엇을 찍으실 건가요?
오늘?
응. 어, no! 이것뿐인가요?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설마 우리 클래스가 <gasps> 오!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거는 선회 판매 때 미리 구입한 거고, 선회 판매 때는 요 박스를 까갖고 줘가지고 지금 다 뜯어져 있잖아.
아.
요런 식으로 주는 거고, 자판기에 오늘 가봤는데 아빠가 딱 뽑아왔지.
응. 응. 오. 두 번째 거. 요거는 세 번째 거. 이게 마지막 네 번째 거. 상자는 사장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것 부위.
아빠, 여기에 V가 더 들어있을 수도 있어.
자, 95번. 뭐 요런 식으로.
오! 자마젠타 V!
오,
헉! 되게 예쁘다.
자마젠타 V. V카드 진짜 들었네.
우와! 아, 이거 홀로그램이 아니구나. 나는 이거 특별해. 일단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12번.
12번.
야, 근데 이거 뒤집혀 있는 거 보니까 실수로 다 여기다 마리 넣어놨으면 어떡해.
12번. 응.
대박 아니야? <laughs>
울트라래요? 마리랑 울트라래요?
왠지 좋은 거 들어있을 것 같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그냥 뒤집어져 있던 거야.
아, 그래? 오.
이거 때문에 이걸 여기다 넣었어야 되는데 잘못 넣은 건가 봐.
아, 그런가 보네.
어. 아.
그래, 딱 나네. 부스터. 오, 야, 몇 반짝인데?
오! 부스터 V.
야, 요거는 홀로네.
어, 요거는 홀로네. 어, 얘네는 다 홀로인가 봐. 이거, 아, 잠깐만.
여기는 홀로가 아니잖아.
이거 전종 홀로네. 어, 이거 엄청 좋은 거 아니야, 그럼?
야, 진짜 다 홀로다. 대박. 야, 대박 나왔네. 야, 이거 전종 홀로가 랜덤으로 들었다고 하거든요?
아!
우와, 초대박 나왔네, 초대박.
나 뭔지 알겠다. 아빠, 여기에 이렇게 가려져 있는 거 전종 홀로인 거야.
그런가 보네.
요런 걸 뽑아야 되네.
그러네. 요 가려진 이유가 있었네요, 이게.
오, 일단 부스터 V 이렇게 나오고.
부스터 V, 오, 마그마.
오, 뭐가, 뭐 이렇게 식으로 들어있다가, 오, 샤미드 V.
오, 샤미드 V.
오, 요것도 또 홀로고.
되게 이쁜데?
오, 그 다음에 뭐 피카츄, 라이츄, <gasps> 주피 썬더.
오, 샤미드. 또 있어. 오, 주피 썬더.
오케이. 요거는 3개 들어있네.
야, 그러네.
오, 뭐
오, 샤크 진짜 금손이네. 야돈. 오,
아르이아돈.
79번.
79번. 응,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오, 딱, 가라르 썬더 V.
어, 뒤에 뭐 나왔다. 오, 어, 야도란이다.
요렇게 야도란, 오, 야도킹.
어, 야도란 나. 어, 야도킹. 아, 맞다. 야도킹이었네. 내가 모르고 야도란이라 말했어.
아, 딱 야도킹.
뮤츠를 까겠다. 번호는 69번. 자, 일단 뮤츠 뭐 이런 식으로.
오, 뮤츠.
어? 오, 그랑볼로 V.
오,
그 다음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왔고, 오!
오, 음버.
음반 V 요거 맞춰내서 또 특이를 잘 나오지.
맞춰서 우리 특이 이거 재미 좀 봤지?
그니깐. 어? 이거 약간 불길해.
44번.
아빠 이거 불길해.
아유, 그런 소리 하지 마. 이렇게 왕자리, 처음에 왕자리 해서 이런 식으로 메가자리, 버섯고, 버섯모, 트로피오스 이렇게 해서 딱 나왔습니다.
버섯모, 트로피어스. 한 개 들었다.
F뇽 V.
애플용. 어?
오, 단지레, 뭐야?
반지래플.
단지레플 V.
84번. 그냥 풀타입만 겹친 거였어.
풀하고 격투 있네.
격투. 풀하고 격투 타입.
그럼 풀하고 격투 타입이 딱, 아, 앞에 이 타입별이 딱 제로.
일단 왕자리, 뭐 메가자리. 오! 아, 또 애플용 V.
F뇽, 풀.
그다음은 이렇게 뭐 있고. 오!
그러네. 4-4 격투.
4-4 V.
딱 맞네.
다음은 뭐 지가르데. 오! 드래곤 타입 있네.
5번 메타 판짱.
판짱.
판짱. 이 캐릭터가 귀엽습니다. 일단 번호는 19호.
아빠 판짱 지나면 무서워져.
19번. 오우,
그거 모르지?
몰라.
판짱 지나면은 불안다 되는데 걔 막 이렇게 되죠. 이렇게 벌크업 해서.
일단 19번. 판짱부터 시작을 해서 불안다.
V가 왜 없어?
뒤에 있나 보지.
아, 그러네. 뒤에 있네.
오, 박사의 연구.
아, 저거에 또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laughs> 이건 좀, 오, 이것도 좀 반짝반짝 거린다.
어? 두 장이다.
메타그로스 V.
아니야, 반짝거리는 거야. 아, 반짝거리네. 다크라이.
마기라스 V.
번호는 58번. 일단 이렇게 나오고. 어? 일단 요거 블래키 V. 그 다음엔 아, AVG.
오, AV, V가.
오. 뭐야?
아니네.
없어. 꺼져. 아이.
60번입니다. 가디버터, 이렇게.
오, 윈디.
윈디.
오, 번치꼬.
오, 펀치코 V.
오, 까뿌꼬꼬꼬.
오, 카프 꼬꼬꼬 V. 이렇게
카푸코코.
오, 요거는 에너지가, 반짝반짝거립니다. 기본 에너지 역시.
오, 아주 반짝반짝거리는 게 좋구만.
오, 번쩍번쩍거리는 게 보이시죠? 이건 좀 나름 좋은 건가 봅니다. 오, 이것도 번쩍번쩍거려.
오.
오, 불 봐, 불. 오, 불꽃. 이런 식으로.
자, 47번.
47번.
이렇게 나왔고.
오! 자루도 V.
오, 짜루도.
다음은, 오! 가라르파이어 V.
9번. 그래도 우리 지금까지 하나도 번호가 안 겹쳤어. 롱스터, 곤용맹. 오, 더스트나 V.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나옹, 강철톤. 오, 아머까오 V.
33, 33번. 나도, 맞아. 오!
오, 오, 그거 이쁘다.
에이스번 V. 홀로그램은 아니네. 따라큐 V.
따라큐, 따라와.
이거.
오, 여기 뒤에 반짝이네.
뭐야? 뭐야? 오.
이거 홀로가 몇, 세 장. 오, 야, 뒤에 또 뭐 있는데?
오.
아, 아니구나.
아니야, 이거. 이게 진화 3종 세트네. 몸지부림에서 진하면 손지부림, 손지부림에서 진하면 부리무.
야, 완전 대박이네.
33번이라서 그래.
야, 그럼 44번 나오면 사진하 나오고 막 그러나?
아니야,
<laughs> 자, 아빠, 앉아.
번 나면은 굳이 나가겠다.
오, 야, 마린 무섭게 40이다, 40. 팬텀 V. 팬텀 V. 오, 더스트나 V. 이렇게 하고, 옆에 맞추고.
나는 자판기 덱 두 번째 나온다.
오, 64번.
64번. 설마 V 없는 건 아니지? 설마. 그죠? 이건 덱이니까 무조건 있겠지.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오,
부스터 V. 아, 요거 있는 건데. 오! 부스터 VMAX.
오, VMAX.
처음으로 VMAX 나왔어.
VMAX 처음 나왔어.
그니까.
요,
남은, 더 없군.
VMAX도 나오는구나.
그니까.
마지막 자판기 팩, 아빠.
샤파의 마지막 자판기
샤빠이 마지막 자판기 팩. 17번. 이거 왠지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오, 처음 나.
럭키 세븐.
그러네. 행운의 숫자 7이네.
어우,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100% 좋은 거다. 장담하는 이거 내가 좋은 거 나와.
럭키 세븐.
어?
별가사리.
오.
오, 유.
오. 나왔습니다. 피카츄?
자, 아우, 파치레곤.
아, 사치레고.
오, 그래도 이쁘다, 야, 캐릭터.
오.
오,
피카츄네.
오, 뮤츠.
루시아.
오, 그랑블루.
아, 그랑블루. 자판기 마지막 패!
96번? 야, 그래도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
45번.
이 많은 카드 중에.
오, 해피너스 처음 나왔습니다.
오, 해피너스. 해피너스. 아주 바른.
다음은, 오, 요싱리스. 오, 풀 들어있고, 오, 다 들어있나 보다.
안녕.
안녕.